자, 최고차의 계수가 일입니다. 그리고 삼 차 함수를 줬는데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영이 돼. 맞지? 그러니까 삼 차 함수의 모양이 확정이 되죠. 이렇게 되는 거지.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게 영일 때와 이일 때라고 했거든? 그럼 이렇게 해서 갖고 와. 그럼 우리 이제 삼 차 함수의 성질에 의하면 여기 가운데 대칭되는 점이 일 될 거고, 맞죠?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해서 접선 딱 그려주시면 여기는 삼 되는 거 알겠지? 요 밑으로도 접선 그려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 되겠지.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차 함수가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근데 x축은 어디 있는지 아직 모르는 거죠. x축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지엑스를 갖고 오는데, 자, 지엑스라는 함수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냐면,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 되어 있고, 자, 에프엑스 플러스 p에 마이너스 에프피 이렇게 써져 있지. 얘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고, 얘는 x가 영보다 클 때죠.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엑스를 만들었고, 기역, 니은, 비읍 풀 때 지엑스 가지고 문제 풀라고 한 거잖아. 그럼 지엑스를 찾아봐야지. 음. 자, 근데 이 지엑스가 케이스가 나눠졌으니까 이거 먼저 확인해보고 가자. 영 집어넣어서 확인해봐봐. 영 넣으면 영이지. 여기도 영 넣으면 영이지? 그럼 지엑스는 영 콤마 영을 지나는 거다. 근데 지엑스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냐면, 이걸 유심히 잘 보니까 함수 에프엑스를, 함수 에프엑스를 평행 이동한 거지. 맞지? 이건 y축으로 평행 이동, 이건 x축으로 마이너스 p, y축으로 이만큼. 음, 평행 이동한 거야. 그렇게 하면 이제 지엑스가 만들어지는데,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여기에는 미지수가 없잖아. p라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확정이 되는 거잖아. 음, 미지수가 없으니까. 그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함수 F, 어, 지엑스가 확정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이 그래프 상에서 바로 지엑스를 한번 그려볼게. 자, 이게 이제 y는, 아, x는 영이거든? 영보다 왼쪽에서는 요 그래프를 그리는데 함수를 그대로 에프 영만큼 평행이동만 하면 돼. 위아래로만 움직이면 돼. 음. 만약에 x축이 여기 있다고 할게. 근데 평행이동을 하는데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야 된다고? 영 콤마 영을 지나는 거잖아. 영 콤마 영을 지나니까 평행이동만 하면 돼. 어디 부분을? 요, 요, 요 왼쪽 부분을. 여기 함수 에프엑스의 여기 왼쪽 부분을 위아래로만 평행이동하는 거지. 근데 영 콤마 영이 되도록. 그럼 요렇게 평행이동 된 거지. 요게 이제 지엑스가 되는 거죠. 맞죠? 음.
이제 오른쪽은, 오른쪽은 x축으로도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도 평행이동하는 건데 영 콤마 영을 지나도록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지. 근데 p가 아직 몇인지는 몰라. 그래서 기역 조건을 보니까 p가 일일 때를 한번 풀어보라고 한 거잖아. 자, p가 일이면은 얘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영 콤마 영이 되도록 밑으로 내리라는 거지. 이걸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은 요 모양의 그래프가 요게 요렇게 붙어지겠지. 이렇게 맞지? 왼쪽으로 한 칸. 음. 그 다음에 그 그림을 영 콤마 영이 되도록 위아래로 평행이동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그대로 내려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p가 일이면은 여기 일을 잡아가지고 p가 일이면 여기 일을 잡아서 거기 오른쪽 그림의 그래프를 여기다가 이어붙이세요 라는 말의 뜻이 되는 거잖아. 이게 바로 p가 일일 때의 그림입니다. 오케이? 음. 그걸 해석을 잘하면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여기가 몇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일 되는 거잖아. 맞지? 음. 여기가 한 칸이니까. 그래서 그때의 지엑스의 그래프는 요건데 G'의 일은 영이 되는 거 맞지? 그래서 기역은 일단 참이 됩니다. 니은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양수 p는 한 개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다시 한번 지엑스를 그립니다. 이건 p가 일일 때고. 자, 아직 p가 몇인지 모르는데 그럼 이제부터 다시 그릴 건데 여기는 확정된 거라고 했잖아. 음. 그럼 이제 오른쪽에 그래프를 그리는데 미분이 가능하려면 여기 지금 좌미분 계수가 영이잖아요? 그럼 우미분 계수도 영이 되게 만들어줘야지. P가 일이면 여기 부분을 찍어가지고 여기 오른쪽 그래프를 여기다 갖다 댈 거잖아. 그럼 P가 몇이어야 미분계수가 영이 되면서 이어붙어지겠어? 이가 되면 되는 거지. 맞지? P가 이면은 여기를 찍고 여기 오른쪽 그래프를 평행이동시켜서 이렇게 그리라는 얘기지. 맞지? 음. 그래서 여기 P가 이일 때야. 그럼 미분이 가능한 거죠. 미분계수와 좌우 미분계수가 영이 될 거니까. 근데 이 양, 양수 P에 대해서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게 요 장소밖에 없잖아요. 또 다른 장소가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어붙이는데 미분이 가능하게 하는 P 값은 이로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따라서 니은도 정답이 되네요. 자, 이제 디귿을 보러 할게요. 디귿. 그러면 디귿은 정적분을 할 거거든. 정적분. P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P가 이일 때 그림 방금 그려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요 그림이잖아. P가 이일 때가. 자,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내가 한번 잡아봤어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지엑스를 정적분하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기 그림은 요쪽 날개고 여기 그림은 여기 날개니까 요거 휘어진 정도와 요거 휘어진 정도가 삼 차 함수 대칭성에 의해서 똑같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기함수가 되는 거 맞지? 원점 대칭. 그렇지. 그럼 p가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지엑스를 정적분하면 몇 되는 거예요? 영 되는 거지? 맞지? 영 돼. 그럼 이때는 영이야. 근데 p가 이보다 크면 어떻게 되냐? p가 이보다 크면은 만약 예를 들어서 삼이라고 할까? 그럼 요 그림을 갖다가 여기다 끼워 붙이는 거잖아. 그치? 그럼 요 그림을 갖다가 여기다 끼워 붙이면은 p가 어쨌든 삼이 되면 이렇게 그려져. 여기는 똑같고 이렇게 그리는 거 똑같고, 맞지? 그럼 p가 이보다 크게 되면은 무조건 빨간색 p가 이일 때의 그림에 대해서 x축보다 점점 멀어지는 거 보여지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정적분은 얘랑 비교해서 똑같지만 영부터 일까지의 정적분을 비교하면 점점 점점 넓이가 커져지는 거 보이지? 그치? 그래서 p가 만약에 이보다 크게 되면은 정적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지엑스의 정적분의 값은 항상 영보다 크게 되는 거겠지? 맞지? 음. 그러므로 디귿도 정답이 되시는 겁니다. 자, 십사 번은 디귿까지 해서 정답 오 번이 정답이 되시겠습니다.